여러분, 지금 이 순간에도 돈 버리고 계신 거 아시나요? 2026년 1월 1일부터 전자제품 버리는 방법이 완전히 바뀝니다. 지금까지는 냉장고, 세탁기 같은 대형 가전만 무료로 버릴 수 있었죠. 그런데 내년부터는 드라이기, 선풍기, 블루투스 이어폰, 심지어 보조 배터리까지 거의 모든 전자제품을 공짜로 버릴 수 있게 됩니다. 왜 정부가 갑자기 이렇게 바꾸는 걸까요? 좋아요 두 번 눌러주시면 그 이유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전자제품 안에는 희토류, 알루미늄, 구리 같은 비싼 금속들이 가득합니다. 이걸 그냥 버리면 연간 2천억 원이 넘는 자원이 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정부가 생산 자책임 재활용 제도를 전면 확대하기로 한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? 전화 한 통이면 끝입니다. 1599-0903번. 이 번호로 전화하시면 무료로 집까지 방문해서 가져갑니다. 대형 가전 하나만 있어도 소형 가전 여러 개를 함께 배출할 수 있어요. 그럼 언제 버리는 게 좋을까요? 고장난 전기밥솥, 안 쓰는 청소기, 망가진 전기장판. 올해 말까지 참으셨다가 내년 1월부터 버리시면 수수료 아낄 수 있습니다.